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오늘 재학의 지지를 주장하기 위해서 나온 천문우주학과 김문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휴학을 좋아해서 휴학을 많이 했었고, 지금은 이제 졸업하기 위해 4학년 학교를 다니고 있는 신소재공학과 황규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휴학을 지지하시는 이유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뭐 이렇게 휴학이라는 게 되게 어떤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더라고요. 다른 휴학 중인 학생들도 많이 만나게 되었고, 이제 저희 학교 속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되게 공대 안에만 있는 우물안 개구리였다면은, 그러니까 휴학을 하면서 좀 더 사회의 다른 간접적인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되게 좋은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해서, 뭔가 내가 이제 공부도 열심히 하고 뭐 학점도 잘 나오고 뭔가 잘 하고 있는 것 같지만 이게 뭔가 내 인생이 제대로 흘러가는지 잘 모르겠다.
음,
너무 혹은 너무 지친다. 약간 다른 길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싶다. 이런 분들은 꼭 한번 뭐 한 학기 내지는 1년 휴학을 하면서 뭐 다양한 경험들을 하면은 네, 이게 자신의 어떤 적성에 맞는 일을 찾는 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회사 다녔다가 휴직을 하기는 이제 어렵기 때문에 네, 학생 때부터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재학이 좋은 그런 이유에 대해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어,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도 휴학을 한번 해보긴 했는데 조금 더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재학 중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네. 음,
왜냐하면 재학을 하게 되면 일단 좋든 싫든 학교에 나와야 하잖아요.
네.
이제 그렇게 되면 뭐 동아리나 혹은 뭐 대외 활동이나 그리고 이제 만약에 자신이 관심 있다고 하면은 다른 학과 전공이나 혹은 이제 교양 수업을 들으면서 내 관심 분야를 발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음,
또 이제 휴학을 하게 되면은 이제 무엇을 해야 될지 너무 이제 범위가 방대하다 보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걸 찾기가 조금 더 어렵지 않을까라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재학이 조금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음. 저는 약간 휴학을 하면서 저는 휴학 중에도 약간 재밌는 수업 같은 거 청강을 해보고 이런 것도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더라고요.
음, 네,
이 분야를 한번 해보고는 싶은데 뭔가 고민이 많이 된다.
네,
근데 학기 중에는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 왜냐면 또 학생들이 요즘 얼마나 바쁩니까?
그렇죠.
또 그런 학생들은 약간 한 번쯤 휴학을 이렇게 생각해보는 게, 한 번쯤 저는 휴학을 진짜 강제로 한번 해보는 것도 개인적으로 이렇게 내가 재학생이어서만 할 수 있었던 그런, 예를 들어 휴학생은 못하는 막 그런 활동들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제 제가 지금 전공하는 학문에 흥미가 있어서 이 과에 진학한 것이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야 이제 수업을 한번 청강을 해봤거든요.
네. 음, 아,
말씀하신 것처럼. 근데 이제 성적이 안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게을러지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예, 맞아.
그래서 약간 이제 배움에 있어서 소홀해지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더라고요.
그런 거는 좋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이제 본인이 만약에 이 수업이나 혹은 분야에 대해서 이제 공부를 하고 싶다 하면은 좀 이제 강제성 부여를 위해서도 재학이 조금 더 낫지 않을까라는 저는 생각을 해요.
열심히 안 하게 되고. 네. 네. 음, 음,
휴학을 해야만 할 수 있는 그런 뭐 장점이나 강점 같은 게 있을까요?
네. 일단 요새는 이제 주변에 이제 인턴십 같은 거를 뭐 여름부터, 이렇게 6월부터 7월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한 10월, 11월까지 막 6개월 이렇게 인턴십을 하는 경우도 되게 많더라고요, 회사에서.
음, 네, 네, 음,
방학 때 한두 달 하기에는 좀 너무 짧고 뭔가 한 반년 정도 그 관련된 일을 해보면은 아, 되게 딱 약간 내가 이 분야에 정말 맞는지 아닌지 그런 걸 찾을 수 있어서 그런 경우에는 또 이렇게 휴학을 하면서 휴학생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휴식의 목적으로 휴학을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뭐 만약에 2학년에 휴학을 했다 하면은 동기들이 이미 다 졸업을 해가지고 사라져버리고, 그렇죠.
나중에 학교 혼자 다녀야 되고 저처럼
그래서 약간 <laughs> 그래서 조금 네, 너무 외롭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열심히 독강하고 있습니다. 아, 거의 약간 팩트 폭행이네요. 네. 굉장히 전공 수업 들을 때 휴학 오래 하면 전공 수업 들을 때 외롭습니다. 조모임 할 때 자기가 과외했던 학생보다 어린 학생들과 이제 같이 조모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재학이 짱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먼저 휴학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제 저는 뭐 중도 휴학도 좋고 아니면 계획된 휴학도 좋고 살면서 우리가 인생이 길어요, 여러분. 요즘 100세 시대라고 합니다. 저도 학교에서는 지금 노인네지만 고등학교 동문회 가면 막내예요. 그래서 저 인생은 기니까 이렇게 대학교 때 한 6개월, 1년이 너무 동기들이나 친구들에 비해 뒤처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의 꿈을 찾고 나의 적성을 찾고 내가 진짜 뭘 좋아하고 뭘 할 때 행복한지 그런 걸 찾는 시간, 굉장히 의미 있고 중요한 시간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한 번쯤 휴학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휴학을 막상 하면은 처음엔 심심한데 사람이 노는 것도 지쳐요, 여러분. 결국에 뭔가를 찾게 됩니다. 네, 휴학 한번 꼭 해보세요.
이제 휴학을 하다가 학교를 다녀야 되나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저는 그런 경우에 있을 때는 과감하게 복학 버튼을 누르시라고 저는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복학하는 것도 되게 쉽거든요. 클릭 두 번이면. <laughs> 재학을 하면은 이제 여러 가지 수업이나 이제 뭐 동아리, 대외 활동 그런 것 외에도 다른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을 보고 이제 동기부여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사람들과 이제 소통하고 대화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정보를 얻고 또한 그곳에서 발견하는 장점도 이제 자기의 관심 분야나 혹은 자기의 꿈, 장래 등 그런 것들에 대한 발견이 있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재학을 강력하게 추천하는 바입니다.
연세인 여러분, 휴학 좋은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재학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와.